저승사자와 나무꾼. 나무꾼이 자신의 마지막 나무 베기를 축하하는 뜻에서 교향악단에게 연주를 부탁했답니다. 합창단은 노래하고 타악기들은 치고 현악기들은 켜고 관악기들은 바람 불듯이 불고 금관악기들은 울려 퍼졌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군요. 모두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하자 나무꾼은 지휘봉을 들어 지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난 나무꾼이야. 나무를 벨 거야. 나무를 베야 돼. 하, 오늘은 나무를 더 많이 베야 돼. 이야! 아, 새 집 아니야. 한 번만 더. 이야! 어, 어, 이게 다 뭐지? 음, 한 번만 더. 이야! 아, 나무 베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야. 너무 힘들어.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 하지만 나무를 베야 돼. 흠, 한 번만 더. 이게 뭐야? 난 정말 지쳤어. <laughs> 너무 지쳤어. <laughs>
당신이 죽고 싶다고 말했나? 죽고 싶다면 나하고 같이 가지.
아니요, 난 죽고 싶지 않아요. 무서워요. 난 나무꾼이 좋아요. 정말이요, 정말이에요.
가고 싶지 않다고? 난 지금 갈 건데.
어? 응? 살았어. 살았다고. 살아있는 건 정말 굉장한 거야. 난 행복해. 정말 행복해. <laughs> 정말로 행복해.